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가도의 시 한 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송하문동자 은사재락거 지제차산중 운심부지처라. 이 시는 그 부채 같은데 그림이나 이런 것과 함께 너무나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시입니다. 근데 보통 그 제목을 잘 안 써놓아서 제목을 잘 모르죠. 그래서 심은자 부르라, 깊이 숨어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, 뭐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작자도 사실 잘 표기를 안 해두니까 잘 모르는데, 이 작자가 가도라는 사람입니다. 가도라는 사람은 779년에 태어나가지고 843년에 돌아가셨으니까 당나라 때 시인이 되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시를 공부를 할 때, 또 음미를 할 때, 시 내용만 볼 것이 아니고 그 작자가 그때 그 시대적 상황이나 또 시를 쓰는 그 시점의 어떤 처한 상황, 이런 것들을 같이 그 공부를 하면 훨씬 더 그 시를 음미하기가 좋고 또 좋습니다. 우리가 그 두보의 시도 보면 두보가 아주 그 어렵게 그 막 방랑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 끝구절 가면 뭐 언제 고향에 돌아갈까, 또 그 시대가 그 난이 많이 일어나 가지고 뭐 정치적으로 아주 혼란스러울 때니까 그 백성들의 그 어려운 그런 상황들 이런 것들을 쓴 시가 많은데, 이 가도라는 이분도 젊어서 승려로 출가를 했다가 다시 그 환속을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환속을 했기 때문에 산속에 뭐 옛 친구를, 깊이 숨어있는 친구를 찾아가서 만나지 못했다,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보면, 소나무 아래에서 동자에게 물으니 말하기를 스승은 약을 캐러 갔다. 다만 제 차산중, 이 산중에 있긴 한데 운심부지처라, 구름이 깊어서 부지처라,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겠다. 아니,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는 뭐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이고, 오늘 이 시를 제목과 작자를 다시 한번 상기를 해 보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가도라는 이 사람이 아주 그 유명한 그런 일화가 있죠. 퇴고라는 말의 근원이 생기게 한 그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퇴고는 우리가 그 문장을 글을 써서 잘못돼서 고치거나 수정을 할 때 퇴고라고 이야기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가도라는 이분은 자는 낭선이라, 물결낭자의 신선선자 낭선, 또 본명은 무본이라, 없을 무자의 근본 본자 해가지고 성녀로 살았기 때문에 살았다가 나중 환속을 했는데 그렇게 되겠습니다. 저서로는 정강집 상근이 있습니다. 한유에게 학문을 배웠다, 뭐 그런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벗처럼 뭐 친하게 지냈다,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, 이 그 시 내용이 퇴고라는 말도 어원이 되는 그런 글이지만, 일화가 보면 그러니까 이 시에 한그 소린병에 초경입황원이라 도숙지변수의 성 퇴월화문이라. 그래서 이렇게 성퇴월화문이라고 쓸 것이냐, 성고월화문이라고 쓸 것이냐, 이것을 이렇게 계속 고민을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가다 보니까 그 한유가 그때 경륜이라는 벼슬을 하고 있었는데, 벼슬을 타고 하고 가는 한유의 가마에 이렇게 정신이 없이 그러니까 가다가 부딪힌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밑에 하인들이 이놈 자식 이제 한유에게 데리고 가서 이놈 버릇없이 그렇게 와서 부딪혔다. 그래서 왜 그렇게 했느냐 물으니까 이 시를 지어가지고 글자를 이 자를 쓸 것인가 이 자를 쓸 것인가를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래 뭐 잠깐 정신을 잃어서 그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한유가 밀태자보다는 두드릴 고자가 낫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태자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면서, 그래서 이게 인연이 돼 가지고 두 사람이 스승과 제자 또 벗으로 아주 친하게 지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음미를 해보면 한가하게 작은 그 마을에 마을이 이렇게 병립해 있는데, 한가하게 살고 있는 작은 마을이 병립해 있는데 풀이 난 지름길, 작은 길이겠죠. 거칠게 거친 길로 들어가니 새는 못가의 나무에서 자고, 새는 못과 나무에서 자고, 스님은 퇴월화문이라 문을 그러니까 떠민다. 이제 늦게 달밤에 문을 또 떠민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, 문을 떠민다, 문을 떠민다는 보다 문을 두드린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했느냐. 그래서 퇴고라는 말을 글자를 가지고 태자를 쓸 것이냐, 밀태자를 쓸 것이냐, 두드릴 고자를 쓸 것이냐를 그렇게 오래 고민을 한참 하면서 생각을 하다가, 그래서 이 우리가 지금도 그 <clears throat> 문장을 고치거나 할 때 퇴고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심원자 불우에 대한 어떤 이 우리 시는 잘 알려져 있는데 제목이나 작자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한번 되짚어 보고요. 또 이 사람이 이 퇴고라는 어떤 그 글, 일화가 생긴 어떤 그런 내용의 시를 같이 한번 병행을 해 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사람이 스님을 했었기 때문에 산중에 또 방황을 하고 또 산중에 오랜 친구를 찾아가고 이런 내용들이 많죠. 그래서 시를 감상을 하고 해석을 하고 막 음미를 할 때 그 시대적 어떤 상황, 사회 환경이나 정치나 이런 부분과 또 그 사람이 그 시를 쓸 때의 심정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보면서 시를 음미해 보면 훨씬 더 그 맛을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설명을 하면서 한시 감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